자, 그럼 이제 오늘 수업한 내용을 좀 모아봅시다. 오늘 수업한 내용은 소유권, 그 다음에 지상권, 그리고 지역권, 그리고 전세권, 이렇게 네 가지 물건을 공부를 한 겁니다. 먼저 소유권은 물건을 직접 사용하고 수익하고 처분하는 권리예요. 그래서 요 소유권의 경우에 첫 번째 소유권의 뜻은 법률의 범위 내에서 물건을 직접 사용, 수익, 처분할 수 있는 권리, 이게 소유권이고, 요 소유권의 경우에 소유권 취득 원인으로 중요하게 다뤘던 게 취득시효가 있고, 무주물 선점, 유실물 습득, 매장물 발견, 그리고 첨부제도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첨부제도 세 가지가 부합, 혼합, 가공. 그럼 취득시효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점유취득시효죠. 이십 년간 소유의 의사로 평온 공연하게 부동산을 점유하는 자는 뭐함으로써, 등기함으로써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게 점유취득시효고, 먼저 등기를 하고 기다리는 게 있죠. 그게 등기부 취득시효. 부동산의 소유자로 등기한 자가 십 년간 소유의 의사로 평온 공연 선의 무과실로 부동산을 점유하면 소유권 취득한다는 겁니다. 동산 장기 취득시효는 십 년간 소유의 의사로 평온 공연하게 동산을 점유하면 소유권 취득하는 거고, 동산 단기 취득시효는 오 년, 오 년간 소유의 의사로 평온 공연 선의 무과실로 동산을 점유하면 소유권 취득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무주물 선점 있죠. 무주의 동산을 소유의 의사로 점유한 자는 언제 소유권 취득하는 거예요? 즉시 소유권 취득하는 거고, 무주의 부동산은 뭘 하죠? 국유를 하죠. 그 다음 유실물 습득. 유실물은 법률에 정한 바에 의하여 공고한 후 몇 개월? 육 개월. 육 개월 내에 소유자가 권리를 주장하지 않으면 습득자가 소유권 취득하는 겁니다. 또 매장물 발견 있죠. 매장물은 법률에 정한 바에 의하여 공고한 후 몇 년? 일 년. 일 년 내에 소유자가 권리를 주장하지 않으면 발견자가 소유권 취득하는 겁니다. 또 첨부제도 세 가지 있었죠. 부합, 혼합, 가공. 먼저 물건에 물건이 딱 달라붙는 게 뭐죠? 이게 부합. 부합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먼저 부동산에의 부합. 부동산에 뭐가 와서 달라붙었다. 그러면 부합물의 소유권 누구한테 있죠? 부동산의 소유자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권원에 의하여 부속된 때는 누구에게 있다? 부속시킨 자에게 소유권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동산 간의 부합. 동산과 동산이 딱 달라붙은 겁니다. 그러면 동산 간의 부합은 소유권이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먼저 첫 번째, 주종을 구별할 수 있으면 주된 동산의 소유자에게 소유권이 있는 거죠. 주종을 구별할 수 없다면 부합 당시 가액의 비율로 합성물을 공유하는 겁니다. 또 동산과 동산에 섞였어요. 근데 구별할 수 없다. 이거 두 자로 뭐죠? 혼화. 그러니까 혼화도 동산 간의 부합 규정대로 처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원재료에서 이제 노력을 가해서 물건을 만들어냈어요. 이게 가공물이죠. 그럼 가공물의 소유권은 원래 누구한테 있죠? 원재료의 소유자에게 소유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가공으로 인한 가액의 증가가 원재료의 가액보다 현저히 다액일 때, 조금 다액만 가지고 안 되고 현저히 다액일 땐 누구의 소유다? 가공자의 소유라고 한다는 겁니다. 용익 물권의 종류 세 가지 있네요. 자, 먼저 지상권의 경우에 지상권의 뜻이 뭐죠? 소유, 사용. 지상물을 소유하기 위하여 타인의 토지를 직접 사용하는 권리. 그러니까 남의 땅 위에 건물을 짓고 싶은 사람이 남의 땅을 물권으로 사용하는 제도가 이게 지상권이라는 겁니다. 지상권의 부정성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리고 지상권자 보호를 위해서 최단 존속기간 제한하고 있다는 겁니다. 몇 년이죠? 삼십 년, 십오 년, 오 년 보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최장 존속기간 제한 규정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다음 지상권의 처분 방법 세 가지 있는데 생각나요? 양도, 임대, 담보 제공. 이때 지상권 설정자의 동의는 필요 없죠. 또 설정행위로 지상권의 처분을 금지할 수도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역권 제도, 맹지 눈뜨게 주는 제도가 지역권이죠. 그래서 서비스를 받는 자기 땅은 뭐라 그래요? 요역지. 서비스를 주는 타인의 토지는 승역지. 이렇게 자기 토지의 편익을 위하여, 즉 자기 토지의 사용 가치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타인의 토지를 사용하는 제도가 이게 지역권이라는 겁니다. 대신 꼭 기억을 해야 될 게, 요역지는 반드시 무슨 토지여야 돼요? 일필의 토지. 그런데 승역지는 일필 토지의 뭐여도 일부여도 상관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전세권. 일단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전세권 제도가 우리 실제 생활에 많다, 별로 없다. 별로 없다. 우리 실제 생활에 많은 건 채권에 해당되는 전세 월세가 많은 거고 물권에 해당되는 전세권은 별로 없다는 겁니다. 대신 얘는 시험용으로 중요하다 그랬어요. 자, 먼저 전세권은 뜻이 뭐죠? 뭘 지급하고? 전세금을 지급하고 타인의 부동산을 직접 사용, 수익할 수 있는 권리. 그 다음 전세권 처분 방법은 네 가지 있죠. 양도, 임대, 전전세, 담보제공 할 수 있죠. 이때 설정자의 동의 필요해요? 필요 없어요? 필요 없죠. 그 다음 설정행위로서 전세권의 처분을 금지시킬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자, 그러면 구 번 문제 풀어봅니다. 자, 같이 한번 해봅시다. 소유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소유권의 객체는 물건에 한한다. 이거 중요하죠. 오로지 소유권의 대상은 뭐에 한하죠? 물건에 한하죠. 그러니까 권리에 대해서는 소유권이 성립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파트 분양권은 소유권의 객체가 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권, 권, 권리니까 소유권 안 된다는 겁니다. 아파트는 물건이니까 소유권의 대상이 되지만 아파트 분양권은 권리니까 소유권의 대상이 안 되는 거예요. 이 번 이십 년간 소유의 의사로 평온공연하게 부동산을 점유한 자는 반드시 등기를 하여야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거 맞죠? 이게 점유취득시효죠. 다시 몇 년간? 이십 년간 소유의 의사로 평온공연하게 부동산을 점유해서 취득시효가 완성된 겁니다. 이것만 가지고는 소유권 취득할 수 없고 반드시 뭘 해야? 등기를 해야만 소유권 취득하는 거예요. 이 번 맞고. 삼 번 무주의 동산을 소유의 의사로 점유한 자는 즉시 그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게 무주물 선점이죠. 무주물 선점. 가장 대표적인 게 낚시. 낚시. 그래서 소유의 의사 그랬으니까 무슨 점이죠? 자주점유. 그 선점은 언제 소유권 취득하는 거예요? 즉시 소유권 취득하는 거니까 얘도 맞죠? 그 다음에 사 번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데 일단 요 금액은 중요해 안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이 금액 보면 문제를 틀리게 됩니다. 금액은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뭐가 뭐에 달라붙은지를 봐야 돼요. 부동산에 동산이 달라붙은 거죠. 다시 부동산에 동산이 달라붙었다는 겁니다. 아, 그러면 이 동산의 소유권은 누가 가지는 거냐 이거예요. 부합물의 소유권 누구한테 있죠? 부동산의 소유자가 소유권을 취득하는 거죠. 대신 요 부속시킨 사람의 소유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려면 반드시 어떤 말이 나와야 돼요? 권원에 의하여 부속된 때는 부속시킨 사람이 소유가 되는 거죠. 여긴 권원에 기해서 부속을 시켜놨다는 말 자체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누구에게 소유권이 있는 거예요? 부동산의 소유자가 동산에 대해서 소유권 취득하는 겁니다. 대신 얘는 소유권 잃어버렸으니까 돈 달라고는 할 수 있죠. 보상 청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 번 타인의 동산에 가공했다는 겁니다. 타인의 동산에 가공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가공으로 인한 가액의 증가가 원재료의 가액보다 다액인 때에는 가공자의 소유를 한다. 틀렸어요. 어떻게 틀렸죠? 그냥 다액이 아니고 현저히 다액이 돼. 현저히 다액. 그러니까 현저히 다액이어야만 가공자의 소유가 되는 겁니다. 여기는 어떤 단어가 빠졌기 때문에 현저히라는 단어가 빠졌기 때문에 틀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 뭐가 되는 거죠? 오 번. 뭐가 빠져서 틀린 거야? 현저히. 그러니까 현저히라는 단어가 빠졌기 때문에 틀린 건데 이건 좋은 문제예요? 얍삽한 문제예요? 좀 얍삽한 문제예요. 얍삽한 문제. 근데 이게 그 한번 시험에 출제된 적이 있으니까 수험생 여러분은 좀 알아둬야 됩니다. 아, 현저히 다액일 때, 현저히 다액일 때 가공자 소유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십 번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얘도 같이 한번 해결해 봅시다. 먼저 용익물권의 종류가 세 가지죠. 용익물권 종류 세 가지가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자, 먼저 일 번. 여기는 견고. 견고. 자, 견고한 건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지상권 설정 계약을 체결한 겁니다. 그 밑에 요 지상권의 경우에 최단 존속기간 제한 규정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몇 년이죠? 삼십 년, 십오 년, 오 년. 먼저 견고한 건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한 때, 그리고 수목 소유를 목적으로 한 때는 최소 몇 년간 땅 쓸 수 있죠? 삼십 년. 그 다음 건물 이외 공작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한 때는 오 년. 그 다음 이도저도 하는 경우가 십오 년. 여기는 견고한 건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한 때니까 몇 년 딱 쓸 수 있는 거예요? 삼십 년. 따라서 삼십 년보다 단축하지 못한다는 건 오엑스예요. 오. 이 번 갑시다. 이 번은 지상권의 처분을 물어보는 거죠. 먼저 지상권의 처분 방법 세 가지 기억나야 됩니다. 지상권의 처분 방법 세 가지가 지상권 뭐 할 수 있죠? 양도, 그리고 임대, 담보 제공. 이때 지상권 설정자의 동의가 필요해요? 필요 없어요? 필요 없고 설정 행위로서 지상권의 처분을 금지시킬 수 있다, 없다? 없죠. 자, 그럼 여기 동의 없이도 양도할 수 있다는 건 오엑스예요. 오, 오. 이게 맞죠? 그 다음에 설정 행위로 금지하지 않는 한 양도할 수 있다. 이건 오엑스예요. X죠. 아까 지상권의 처분을 금지시킬 수 있다, 없다? 없죠. 아, 그럼 이, 이건 금지하지 않는 한 양도할 수 있다고 되어 있으니까 오엑스, X. 얘를 맞게 고치면 어떻게 고쳐야 돼요? 맞게 고치면 금지하더라도, 금지하더라도 양도할 수 있다. 이렇게 돼야만 맞는 질문이 되는 겁니다. 삼 번 갑시다. 지역권인데요. 자기 토지의 편익을 위해서 타인의 토지를 사용하는 권리가 지역권 제도인 겁니다. 이때 서비스를 받는 요역지는 반드시 무슨 토지여야 돼요? 일필의 토지여야 되고, 그다음 승역지는 일필 토지에 뭐여도 일부여도 상관없다. 맞죠? 사 번 전세금의 지급은 전세권의 성립 요건이며 끊고, 요거 지상권하고 잘 구별하셔야 됩니다. 지상권의 경우에 지료의 지급은 지상권의 성립 요건이다, 아니다? 아니다. 그런데 전세권의 경우에는 전세금의 지급이 전세권의 성립 요건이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계약으로 전세권의 존속기간을 정하지 않았다. 오! 이거 나왔네요. 뭘 정하지 않았다는 거죠? 기간 정하지. 기간을 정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때 등장하는 제도가 소멸 통고. 소멸 통고. 의무 위반의 경우는 어떤 단어 쓴다 그랬죠? 의무 위반의 경우는 소멸 청구라는 단어를 쓰고, 그다음 기간 정하지 않았을 때 소멸 통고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각각 어느 정도의 기간이 경과했을 때 전세권이 소멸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통고를 받은 때로부터 몇 개월? 육 개월. 육 개월이 지났을 때 전세권이 소멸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오 번 갑시다. 건물의 전세권 설정자가 전세권의 존속기간 만료 전 유월부터 일월까지 사이에 전세권자에 대해서 갱신거절의 통지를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즉 전세권의 존속기간이 끝나갈 무렵에 아무런 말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전 전세권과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또 전세권을 설정한 것으로 보죠. 이게 무슨 갱신인 거죠? 그럼 법이 정한 요건에 해당이 되었을 때 계약이 자동적으로 연장된 것으로 보는 제도가 이게 법정갱신인 거죠. 대신 조심하셔야 될 건 여기입니다. 이 법정갱신 제도는 어느 전세권에만 있는 거예요? 건물 전세권에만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법정갱신의 경우에 이 경우에 무엇은 정하지 않은 것으로 보죠? 기간은 정하지 않은 것으로 보죠. 원래 두 개의 문장인데 앞에 있는 거 하나만 나와도 맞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그럼 정답 뭐가 되는 거예요? 정답은 이 번. 자, 오늘 정리한 내용이 소유권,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인데 여기서 배운 개념 정도는 정확하게 여러분 알고 가야 되겠습니다. 잘 복습해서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듀윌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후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